이민재! 엄마가 따라오지 말라 그랬지!
엄마 잘못했어요. 마세요, 엄마. 엄마! 엄마! 열어주세요.
너도 나도 편하게 딱 여기까지만 했으면 좋겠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놓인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민재야, 이거 돌리면 소원 이뤄지는 거야. 한번 돌려볼래?
거짓말.
언니 나도 그 얘기 듣긴 들었는데. 나 진짜 그 얘기 듣고 진짜 충격받았다. 아, 그렇다니까. 난 아니야. 난 안 그런다니까. 아, 언니 잠깐만. 이거 엄마 방에 좀 갖다 놔. 아, 진짜. 아, 언니 나 알잖아. 아, 언니 내가 걔랑 같아? 아, 언니 나랑 지금 몇 년을 알고 지내는데. 아, 언니. 아, 아니, 내가 화내는 게 아니고. 아, 알잖아. 나 약속은 잘 지키잖아. 그치? 며칠만 기다려달라니까? 어? 아, 나는 편식을 안 한다니까 그러네. 난 가리는 게 없어요, 가리는 게. 아, 언니. 요즘 같은 세상에 돈만 주면 못할 일이 뭐가 있어. 민재야, 엄마 보름만 있다가 올게.
우리 민재 뭐 하고 싶어?
놀러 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기, 사람 구한다고 하셔서. 아니요. 시간은 그냥 저 페이만 잘 챙겨주시면 되는데. 아니요, 가족도 없고요. 어, 뭐 중간에 쉬는 날 그런 거 상관없고요. 어떻게 안 될까요? 저 사실, 예? 아, 아니요, 아니요. 다 필요 없고요. 그냥 일만 하고 돈만 챙겨주시면 되는. 아, 사장님 어떻게 안 될까요? 아, 사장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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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는 거예요?
글쎄, 너 어디 가고 싶은데?
민재야, 이제 가자.
아, 엄마.
뭐야? 어디서 났어?
아, 오늘 사람 들어와서 엄마 안 다길래 문 열어줬더니 나한테 선물
뭐? 너 문 열어줬어? 내가 아무한테나 열어주지 말라 그랬지?
그게 아니라 오늘 내 생일.
한 번 말하면 알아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놈들이 뭐래? 엄마가 돈 안 갖고 오면 다 죽여버린대? 지금 너랑 나랑 다 같이 죽자고 이러는 거지?
그냥 케이크만 주고 갔어요. 오늘 생일이라고. 오늘 엄마 생일이잖아요. 오늘 비 오는데. 비 오면 안 나간다고 약속했잖아요.
민재야, 사람이 모든 약속을 다 지킬 수는 없어.
그치만 엄마가 또 나 버릴까봐 무섭단 말이에요.
그땐 엄마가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몇 번 말해! 그만하자. 네가 뭘 알겠어.
오늘 외출하실 때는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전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가을비답게 조용하게 내렸으면 좋겠지만 요란하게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낮 동안 벼락과 돌풍을 동반하며 강한 비를 쏟아붓겠고 동해안은 오후부터 내일 오후 늦게까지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 비가 내리면서 그동안 낮에 이어졌던 늦더위는 꺾이겠습니다. 지금 내리고 있는 비는 낮에 그 밖에 중부지방으로 확대가 되겠고 남부지방은 오후 늦게 전북지방부터 비가 시작돼 밤에는 그 밖에 남부지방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엄마?
엄마 들어가도 될까? 민재 좋아하는 거 사왔는데.
민재야, 밥 먹자.
네.
엄마가 먹여줄게. 우리 민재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 차가. 엄마! 엄마, 하지 마요!
안 돼. 깨끗하게 닦아야지. 춥잖아. 감기 걸려.
엄마! 엄마, 하지 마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닦아야지. 깨끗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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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야지.
엄마! 하지 마요!
엄마가 섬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네.
자장 노래에 발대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도착한 메시지입니다.
엄마? 엄마예요?
민재야, 왜 전화 안 받아? 엄마 며칠 있으면 오니까 징징대지 말고.
엄마. 엄마, 그럼 내 맘만 지나면 오는 거예요?
아, 근데 오늘 비 온다더라.
네?
문 닫고 아무나 열어주지 말고.
아, 엄마. 나 오늘 무서운 꿈 꿨어요. 엄마랑 똑같이 생겼는데 무섭게
무슨 꿈? 민재야, 엄마한테 먼저 들려줘야지. 하루는 두 형이 과거를 보러 가게 됐어. 반쪽이도 냉큼 따라 나섰지. 형들은 반쪽이랑 같이 가기 싫었대. 사람들이 놀릴 테니 말이야. 형들은 곰곰 생각 끝에 커다란 바위에 반쪽이를 꽁꽁 묶었어. 이러면 못 따라오겠지?
이거 꿈이죠?
아니,
꿈이 아니면은 뭐예요?
너가 살고 있는 세상이야, 민재야.
우리 엄마 아니잖아.
뭐?
우리 엄마 아닌데 왜 자꾸 우리 엄마인 척해? 우리 엄마 데려와! 우리 엄마 데려와!
내가 여기 있는데 너네 엄마를 어디서 찾아! 너네 엄마가 돌아올 것 같아? 네가 바라던 엄마의 모습이 이런 게 아니야? 내가 네 엄마야. 잘 봐. 내가 네 엄마인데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민재야, 나야. 나야. 엄마야.
민재야, 나야.
도착한 메시지입니다.
민재야, 듣고 있지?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엄마가 정말 미안해.
이제 아무것도 안 가져주세요.
엄마가 너무 나빴어.
말도 잘 들을게요.
이렇게 보름 동안이나 혼자 뒀다는 게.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저 무서워요.
민재는 보름 동안이나 잘 참아냈으니까 더 기다려줄 수 있지?
응.
엄마가 보름 있다가 다시 올게. 미안해, 민재야.